빛나는 문화유산을 간직한 천년의 화엄성지, 지리산 대화엄사에서 봉천산신대제를 봉행합니다. 묘향산 상악단, 계룡산 중악단과 더불어 봉황이 내려와 물을 마신 영험한 기도처 지리산 하악단. 산신은 인간의 재물과 수명, 복을 관장하고 부처님 도량을 수호하는 호법 신장입니다. 일제강점기 잠시 맥이 끊겼던 지리산 산신제 전통을 화엄사 구층암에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봉천 산신대제는 자연에 대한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중생들의 건강과 안위를 위하여 봉행하오니 불자님들의 많은 동참 바랍니다.
지리산 맑은 기운 가득한 봉천산신제에 동참하셔서 간절한 소원 모두 이루시고 행복한 삶을 열어가는 지혜와 힘을 성취하시기 바랍니다.